오늘 보여드릴 아트는 도트봉을 이용한 앵두 네일입니다. 전체적으로 베이스 코트를 발라줍니다. 화이트 컬러로 one coat 발라줍니다. Two coat 발라줍니다. 줄기와 앵두를 표현할 컬러를 팔레트 위에 덜어줍니다. 앵두가 들어가는 위치에 먼저 세필붓을 이용하여 줄기를 그려줍니다. 도트봉을 이용하여 앵두를 찍어줍니다. 세필붓을 이용하여 잎사귀를 그려줍니다. 앵두 안에 화이트 컬러를 이용하여 도트를 찍어줍니다. Top coat를 발라줍니다. Top coat가 마르기 전에 stone을 올려줍니다. 다른 손톱들은 red와 화이트 컬러를 이용하여 French해줍니다. Red French 위에 화이트 도트도 찍어주시고 다시 한번 앵두도 그려줍니다. Top coat까지 발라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도트봉을 이용한 앵두네일이 완성되었습니다. 앵두네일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